유튜브 형들 반갑습니다. 오늘 강화 소개해드릴 거는요, 이제 108 1카를 3카 가는 건데요. 이게 제가 매물을 딱 정해드리면 이제 또 시세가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108 1카와 3카가 오버롤이 이제 오버롤 차이란다. 가격 차이가 한 60억 정도 차이 나는 매물을 찾아주시면 되고요. 1카에서 2카 갈 때는 그냥 우리 평소 강화데이 하듯이 103 5장 넣어주면요, 확률이 한 60% 됩니다. 60% 되고요. 그리고 이제 2카에서 3카 할 때는 장당 한 2.3, 2.2억, 2.3억 그 정도 한 105 5장을 넣어주셔서 3카를 가면 확률이 41% 정도 됩니다. 41% 정도가 되고요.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강화를 해서 3카에 돼서 3카에 팔면 이제 가격이 1트 40억, 2트 뭐 한 24억 정도, 그리고 3트 한 5억 정도 이득 나오는 강화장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3트까지는 이득이 나오는데 4트부터는 좀 손해입니다. 그래서 이제 60억 차이가 난다 쳤을 때 3트까지 이득이 나오는데, 예를 들어서 만약 60억 차이가 아니라 한 55억 차이 난다 라고 합시다. 55억. 그럼 20억이면 75억짜리가 있을 수 있겠죠. 그럼 3트 본전입니다. 3트 본전. 3트 본전이 강화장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매물 이렇게 쭉 다 찾아보세요. 다 찾아보면 108에 1카랑 3카가 이런 게 뭐 있을 수도 있죠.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